안녕하세요. 지역서비스팀 조경현 사회복지사입니다. 참 오랜 시간 동안 우리 모두는 서로를 위하는 마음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때로는 지치고 버거운 시간이었지만 건강한 공동체를 위해 노력하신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저희 재가장애인들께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가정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아 기관에 각별한 관심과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편안해야 할 가정이 노후되고 불안전한 시설로 인해 심리적 부담이 컸던 사항들을 파악하여 쾌적한 환경을 위해 협력 후원업체와 논의 후 주택 수리와 가정 내 리모델링을 세심하게 추진해 왔습니다. 쉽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시공 후 만족해하며 기뻐하셨던 그분들을 생각하니 다시 만나 뵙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그래서 올해 시공을 하셨던 고객님 댁에 나가 계신 현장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현 선생님 나와주세요.
여기는 올해 주거 환경을 시행한 유재님 댁 앞에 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유재님, 네, 안녕하셨어요?
네, 네.
잘 지내셨나요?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네네네.
또 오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올 한 해 주거 환경에 대해서 많이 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도배, 장판, 타일도 다 좋았지만 더운데 에어컨을 설치해줘서 시원하게 보내서 아주 좋았어요.
아, 네. 도배 장판 타일로 다 좋았는데 에어컨 설치해 주셔서 여름이 시원하게 났다고 말씀하시네요. 예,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 저희 복지관도 열심히 지원을 해서 우리 이전님 만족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동행하도록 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는 재현님이 원하셨던 나들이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나도 많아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예, 저희가 노후된 슬레이트 지붕을 새로 개량해 드렸는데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그때는 이렇게 물이 샜는데 이거 하고는 너무 좋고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네. 네. 아, 예.
좋아하신다니까 저희도 참 좋았네요.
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다음부터는 저희들이 지붕 슬레이트 말고 필요한 것 있으면 더 많은 것으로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